안녕하십니까, 김해중고차 유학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이천십오 년에 십육 년 각자, 지금 제가 그 제 영상에서 가장 많이들 물어보는 차량 일 톤 포타, 예, 일 톤 포타 오토 차량입니다. 어, 일단 이 차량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 현재 지금 바로, 예, 바로 지금 현재 매입한 상태의 모습입니다. 일단은 지금 현재 적재한 바닥이, 바닥을 새 걸로 바꿀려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뭐 험하고 이런 게 아니라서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좀 갈아내고 그 다음에 색을 칠해서 좀 깔끔하게 손님분들이 보기에 어차피 저거 쓰시면 또 까지면 또 녹이 쓰고 하니까 뭐 깔끔하게 그렇게 작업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, 어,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이쪽 부분에 뭐 철을 이제 옮-, 옮기고 하면서 긁혀 가지고 미관상 보기가 좀 안 좋아서 제가 이거 고무로, 예, 고무, 고무도 가격이 좀 제법 되는데 싹 이렇게 삼면 다 깔끔하게, 아, 감쌀 거고, 여기 보니까 지금 뒷 대로등이 딱 깨졌어요. 어, 뒷 대로등 요거 하나 깔끔하게 바꾸고, 어, 그 다음에는 지금 전체적으로 보니까 타이어, 뒷타이어도 트레이드가 괜찮고, 음, 해서 지금 보니까 이 실내를 보면 이 핸들이 키로가 얼마 안 됐는데 이 운전하시는 분들이 여기를 많이 만져가지고 여기 이 플라스틱만 따로 바꾸고 싶었는데 이거 바꾸려면 핸들 통째로 바꿔야 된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, 여기 보시면 키, 키가 이 보시면 키가 이게 지금, 키가 이게 지금 너무 많이 부러졌어요. 그래서 이건 키를 색을 제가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폴딩 키. 아, 폴딩만 주문하면 그냥 이걸 다시 꼽아야 안 되겠나 싶은데 일단은 요거 하나 주문해 보겠습니다. 예, 그 외에는 뭐 크게 요 실, 요 실내는 어차피 요거 많이 앉으셔가 기름때가 많이 졌는데 요거는 제가, 어, 시트 실내 클리닝 하면 많이 살아날 것 같아요. 옆쪽하고 이런 거는 다 살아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만 하면 차가 좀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. 예, 차를 많이 대놓고 많이 운행을 안 한 차량 같아요. 그러니까 직원분들이 많이 타고 제가 오면서, 어, 차를 타고 오면서 쭉 타보니까 차 상태는 뭐 그냥 딱 키로수 말하듯이 차 상태 깨끗해요. 어, 상태도 좋고 땡글땡글해요, 진짜 차가. 여튼 이거 차가 다시 요 좀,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하는 과정을 조금씩 또 하나씩 엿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이게 이제 저희 거래처, 예, 프로 광택에 도착했습니다. 일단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고무 파킹하고 바닥이 저쪽에 녹이 굉장히 마-, 목이 뭐 많이 폈다기보다는 그냥 뭐 짐을 싣고 끌다 보니까 된 부분이 있는데, 이제 제가 그라인딩 갈아 가지고 칠을 해 가지고 깔끔하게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고, 어, 지금 이제 실내 클리닝하고 그다음 외관에 광택 낼 겁니다. 지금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기억해 놓으셨다가 뭐 시트 상태라든지, 예, 지금 기름때가 많습니다. 요걸 최대한도로 잡아 가지고, 예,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마무리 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안녕하십니까, 김해중고차 유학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포타투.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희 유튜브를 보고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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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문의가 온 차량입니다. 포타투의 자동입니다. 자동이고 배기량, 어, 보시면 배기량은 이천오백 씨씨고 벨트는 체인입니다. 그리고 백삼십삼 마력의, 어, 자동입니다. 이 엔진 자체 백삼십삼 마력이라는 엔진이 얼마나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아마 더 차를 일 톤 포타에 관심 있으시면 더 잘 아시리라 봅니다. 이천십이 년도, 십이 년도부터 지금까지 백삼십삼 마력 이 엔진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잔고장이 없고 굉장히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차의 완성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차량은 지금 현재 이천십오 년 유월식이고 어, 오토 모델입니다. 오토 모델이고 뒤에 보시면 앞에서 제가 영상에서 말했듯이 적재함, 네, 적재함은 제가 나름대로 깨끗하게 갈지는 못했습니다. 갈지는 못하고 최대한 깨끗하게 만들어 봤고, 그 다음에 혹시라도 이 고무를 또 필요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이것도 제법 돈을 주고 제가 깔끔하게 새차 같은 느낌으로 제가 최대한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요 대로등, 요 대로등 요게 깨졌었는데 두 개 보시면 차이가 좀 날 거예요. 여기 저 좀 더 클리어하고 좀 좋아 보입니다. 음, 그 다음에 적재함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휘어지거나 긁혔거나 뭐 좀 다른 차량들과 좀 다르게 차가 좀 깨끗합니다. 그리고 앞전 영상에서 보셨을 때는 차가 햇빛을 좀 많이 받아서 광이 많이 죽어 있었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광이 올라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차의 어, 외관상 상태나 이런 거는 상당히 지금 좋게 잘 나왔습니다. 차가. 예, 그만큼 비싼 돈을 주고 하니까 확실히 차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어, 두 번째는 지금 안에 실내를 보시면 실내 클리닝을 깨끗하게 해서 앞전 영상에서 제가 본 거하고는 확연하게 차이가 날 거예요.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이 깨끗함이 느껴지지가 않아요. 근데 하여튼 좀 많이 깨끗해졌어요. 지금 실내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 이 지금 날이 조금 어둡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다섯 시, 다섯 시 한 사십오 분 정도 됐는데 조금 어둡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와닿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여튼 차 상태는 어 제가 봤을 때 부산 경남의 어떤 차들과 대적해도 될 만큼 아, 차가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. 일단 음, 내일 비가 온다니까 빨리 움직여 가지고 이 차를 어, 저 매장에 지금 입고를 해야 됩니다. 아마 사고도 아마 제 생각에 무사고로 나올 것 같고, 어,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오만 팔천 킬로미터 차량입니다. 어, 차량 상태는 뭐 더할 나위, 더할 나위 없이 괜찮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성능 점검을 받아 가지고 보증 수리가 들어가니까 어, 제가 볼 때는 엔진이나 미션 쪽에 보증을 받으시니까 그것 또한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. 여튼 이 차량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다만 아쉬운 게 이 영상에 이 차가 정말 좋다라는 게 안 담겨지는 게 좀 아쉽습니다.
아, 이상 일단 일단 바쁘니까 이 간단하게 찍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결정을 기다리겠습니다. 이상 김해중고차 유학이었습니다.